TV나 종합편성 등의 음악방송은 주로 열대를 중심으로 이루어져서 40대 이상의 분들이 듣고 싶거나 보고 싶은 가수들을 보기가 쉽지 않은데요. 보통 행사의 여왕이라고 하면 트로트 가수 장윤정이나 홍진영이 대표적인데요. TV방송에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전국민이 대부분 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유튜브에서도 꽤나 유명하고 팬카페 가입자도 꽤 많다는 얘기만 들어서 저도 상당히 궁금했습니다만 하나 가져오셨습니다. 버드리는 공중파 방송에서 보기는 쉽지 않지만 웬만한 어르신들은 모두 다 아는 행사계의 여왕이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버드리는 전국의 웬만한 각종 축제 현장에서 섭외 상위권을 차지하는 인기 스타이기 때문에 지역 축제를 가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버드리는 품바 및 코믹 공연들 위주로 전국 각지의 크고 작은 축제들을 끊임없이 가셔서 재밌게 공연을 하시는 분인데요. 최근 팬카페에도 엄청난 숫자의 회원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어르신들로부터 절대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품바 공연 명인 버드리와 남편, 가족 관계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아마 이분의 인기는 어르신들에게 거의 아이돌급 뺨치지 않을까 하는군요. 품바 공연만 약 16년 이상을 진행한 전국구의 인기 스타입니다. 알려져 있고 지방축제에서는 섭외대상 영순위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버드리라는 이름으로 유명한 버드리의 본명은 최현숙으로 1972년생입니다. 1972년생 쥐띠라고 하시네요. 2015년 영상이니 2018년 현재 47살. 또 2017년 9월 보은군 홍보대사로 위촉되었는데 SNS와 유튜브 등 동영상 플랫폼이 활성화되면서 버드리라는 이름 역시 더욱 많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공연 진행 시에 팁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것 또한 수입으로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 되겠더라고요. 사진으로만 봐도 손에 지폐를 들고 있는 장면들을 쉽게 목격할 수 있습니다. 버드리를 따라다니면서 그녀의 공연을 전문적으로 올리는 유튜버가 있을 정도인데요. 노래도 잘하시고 좌중을 압도하는 퍼포먼스에 귀여운 외모에 입담 또한 훌륭하여 그만큼 그녀의 인기를 반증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춤과 노래, 그리고 그녀의 특기인 신들린 장구어 연주를 보면 버드리에게 빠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버드리님께서는 주로 품바 공연을 하시는 분인데 뒤에서는 다른 꾸러기 품바 공연단과 같은 다른 공연 멤버들도 계시지만 품바 공연을 하면서 밋밋한 현장을 더욱 활기차고 재미있게 만들기 위해 장구어 연주를 처음으로 시작하였으며 이것이 버드리 님은 아담한 키에 날씬한 몸매를 자랑하십니다. 같이 다니는 공연단 분들도 함께 품바 공연을 하시는데 많이 준비를 하시지만 버드리님의 어마어마한 무대 장악력. 버드리님은 혼자 장구와 북을 치면서 마이크에 노래를 부르시는데 기본적으로 인기를 이렇게까지 얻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탄탄한 실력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남자 못지않은 체력과 움직임을 보실 수 있는데요. 땀을 흘리시면서 열정적으로 노래하고 장구를 두드리시는 모습이 정말 대단합니다. 또 다른 버드리님 공연의 큰 매력은 정말 가까운 곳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장소와 다르게 버드리님의 공연은 불과 23m 앞에서 그야말로 침을 맞으면서 공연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150 정도 되는 아담한 체구에 작고 날씬한 체격을 유지하고 있는데 남편분에 대한 이야기는 쉽게 찾아보기가 힘드네요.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버드리님의 나이와 키, 남편들을 궁금해하고 계시는데요. 버드리 남편은 버드리 초기에만 모습을 비추었고 이후에는 정확한 정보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버드리와 환상 호흡을 자랑하는 찌질이 찌질이를 남편으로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요. 많은 분들이 함께 품바 공연을 한 찌찌리가 남편이 아니냐 추측을 하지만 이는 잘못된 정보라고 하네요. 찌찌리는 단순히 친한 동생이며 남편은 개인 신상 정보이기 때문에 알아내기는 어려웠습니다. 남편분은 공연을 같이 다니지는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버드리 공연장에 자주 얼굴을 내비치는 가족은 바로 아래 동생 버찌 넷째입니다. 버찌는 버드리 온라인 카페 운영, 매니저 등을 담당하고 있으며 장구 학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원을 운영할 정도로 장구 실력이 뛰어나서 버드리와 함께 공연을 하기도 합니다. 얼굴을 보면 바로 자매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닮았고요. 키는 버드리보다 동생 버찌가 조금 더 큽니다. 버드리의 정확한 수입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공연 횟수에 어르신들의 팁을 합치면 수입 금액이 만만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이 중론이기도 한 것 같더라고요. 놀라운 사실은 그녀의 수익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라고 하네요. 지방축제 섭외 1순위이며 위사진처럼 공연 중간중간 어르신들로부터 짭짤한 팁도 받기 때문에 잘나가는 중견기업 저리 가라 할 정도의 수입이 아닐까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 버드리의 신곡들은 좁게는 봉짝 더 나아가 각설이 문화의 주요 소비자인 중장년층에 있어 부부 사이에서 쉽게 공감할 만한 노래가사와 내 사랑 왼수, 힘들고 고돼도 힘을 내라는 메시지 어기어 자아를 주는 곡들입니다. 발성은 시원하고 뛰어납니다만 허스키한 목소리를 내는지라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앨범 재킷도 나름 각설이 컨셉에 맞추어 잘 꾸며서 채워두었습니다. 5번 트랙부턴 논스톱 봉짝 메들리. 음반으로는 부족해서 공연 영상들을 직접 여러 번 찾아서 들어보았습니다. 확실히 음반에선 느낄 수 없는 추임새와 전형적인 각설이들의 공연 도구인 가위뿐만 아니라 장구 그리고 드럼 심벌도 활용합니다. 공연 영상을 보다 보면 수준급의 장구 실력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좁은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댄스곡이나 It's Raining Men 같은 유명 팝송까지도 자신만의 스타일로 부르더군요. 버드리의 공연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감상하실 수 있으니 신나는 음악과 퍼포먼스를 원하셨다면 참고해보세요. 미트시 캘러난의 뉴스 추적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등록, 자신을 감사합니다.
Sticks and stones, sticks and stones, sticks and stones.